같이 파는게 같은 마니아 친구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어 시작을 한거죠 갑시다 진짜 간다 아냐아냐아냐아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눌렀어 미안해 자. 마지막 전투전은 휴식이라고 나도 떨린다 잘 쉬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쉬었다고 소문이 나지? 이야 <목소리> t 여기구나 음. 아 올린네 집에서 자는거야? 아 올린이 도움 필요하면 오라고 그랬는데 올린? 음. 어 올린이 집에서 대기하고 대기하겠다고 했던 말 기억하세요? 가족들이랑. 네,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아한번 와볼 걸. 궁금했는데 가족들이랑 제가 목숨을 살려줬어요 올린이라고 건방진 놈이 한명 있는데 <laughs> 스토리 게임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네, 그놈 이 집에서 나를 기다리고 살려줬으니까 이 목숨 다 당신을 위해 살겠다 막 이랬는데 충성을 바쳐 없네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고! 가자 에일로이 화이팅 음. 그러니까요, 아, 죽였는데 고향... <laughs> <laughs> 그러게요, 죽였을 때는 <laughs> 죽여놓고 거기서 자면 진짜 기분이 이상하겠네요. <laughs> 저는 사실은... 음. 그러게요. 올린 진짜 괜히 한말 아니야 로스트.. 그러게요 잘 지내나? 레벨이 엄청 올랐어요 인퀘스트 여러분 멸종의 얼굴 두근두근 하네 갑시다 저도 사실 살려 주려던 거 아니었는데 올린은 선택지 다 선택해도 죽일 줄 알았어요 돌려서 선택하다가 살려버렸죠 멸종의 얼굴 제목부터 아주 와 화려한데 응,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엔딩입니다 후, 마지막 전투 멸종의 얼굴 하고 있어요 시작했어요 좀 전에 가자 우와하 시원하구만 일단 터트리고 시작을 네, 현황이 다 틀리고, 그렇지, 그렇지. 일단 뭐가 이렇게 대규모로 부서져야 데스 브링어 좀 걸어 다니고 이래야 엔딩 갔죠. <laughs> 과연 저는 이걸 무사히 깰수 있을 것인가? 두근두근 한데, 와, 어? <laughs> <laughs> 음. <laughs> 어이 병사들 개죽 온다 하면 어떻게 걱정이야... 솔직히 에일로이는 슈퍼하잖아요 아 중화기... 아까 그 중화기네요 중화기는 좀 괜찮아 얘들아 내가 써봤는데 좋대요 <laughs> 어떡해... <웃음> 어떡해요... 있어요. 저자식 어. 를 빨리 잡아 주야 됩니다. 응. 응. 두번째 날 우습게 보지 마이 왕아. 가만 안 둬. 이번엔 내가 이긴다. 인간이랑 싸우는 거야? 잠깐만 어, 아! 아, 이런. 와, 이거 곤란한데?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저거 어떻게 터뜨리지, 여러분? 저한 번도 터뜨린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군. 으! 으아, 이게 아닌데. 좋지 않은데? 아, 창이 강해졌어요, 여러분. 감전 감. 바컴 <laughs> 두 봉지라고 하셨는데 바로 죽었네요. 그러네. 두 봉지 필요하겠네요. 아닙니다. 저도 잘할 수 있어요. 기다려 봐요. 어떻게 하냐고? 이런 식으로. 그래 그래 알 수만 있으면 대처는 가능하죠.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중화기가 있어요. 일단 저 놈은 세드션 아 이런 망했네. 어. 망했다. 와씨. 아. 잡았고요. 아, 이런. 곤란하네. 아. 아 저기 오네. 잠깐만요. 아씨. 잠깐만요. 긴장되는데 미리 걸어와 이 자식아 너만 할줄 아는 거 아니다 그리고 나는 이거 들고 살 거야 이 자식아 죽어 으아 아씨 안 좋은데. <laughs> 자 일단 좀 숨어 봅시다. 체력이 좋네 저게. 하나, 둘, 셋. 아. 아 어, 잠깐만요. 아 잘못 들었네. 네 이거 들으려던 게 아닌데. 아! 시끄러 이 자식아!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뛰어 뛰어 뛰어! 시끄러 이 자식아! 죽는 건 너다. 이 쪽에 폭탄이 남아있었죠 으흠 음. 오케이 으악! 아! 되게 잘 쫓아오네요 다시 한번 그렇지 그렇지 Yeah. 잡았어요 창문가게 <laughs> 됐 죽어 이 자식아 아 분접이랑 불내성 코일 오세 어? 이게 아프길 바라겠어 난 끝낼거야 너를 너무했나? <laughs> 아 팔로 막는거구나 음. 네 쉽진 않는데 저주하고 죽여버렸어요. 이번에 <laughs> 올린처럼 살려줬으니 얘는 개선이 안될것 같은데. <laughs> 죽어 이제 시간 끝장났습니다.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요. 음. 그러게요 한 번이라서 한 번에 죽여서. 사망. 음. 그래요. 코일 좀 바꿔 끼고 갈게요. 아. 어, 포션 있다. 아, 얘네 뒤져봐야겠다. 다행이다. 전또 포션을 다 써서 슬퍼하고 있었는데. 아, 포션 있네. 오링 났을 줄 알고 포션을 주네요. 그래, 좀 줘. 안 주는 건 너무하다. 음. 아니 아니요 아마 한번더 위로 가면 또 전투가 있을 거예요 기계랑 싸워야죠 이제 인간은 처리했고 수를 끌고 올걸 그랬군 아키나 음. 얘자 <laughs> 이게 조용히 달리기는 이제 필요가 없고 밑에서 공격? 쓸모 있을까? 쓰러뜨리기? 아니야 전 이걸 찍어야죠 활쟁이니까 그리고 상자 좀 열어봅시다 아, 필요 없고 에이 필요 없는 것만 있네 찟. 제작도 싹 해서 갑시다 탄약을 응쓴거다 보충하고 함정 같은 거는 필요 없나? 갑시다 어호 응? 아, 이쪽이 가는 길이군요. 포션 다섯 개 됐어요. 다행이다. <laughs> 너무 다행이야. 어? 나 이거 안 열었었나? 꽉 차서 못, 못 먹었구나. 체력 강화. 오케이. 갑시다. 음. 열려라! 데려 <laughs> 할 <대련할> 때요? <laughs> 어떻게 하셨지? 원래 이렇게 사람이 데려 할 때는 조금 서로 좀 이렇게 강하게, 어? <laughs> 주고받아요. 잠깐만, 안 죽겠죠? 이거 이거 다아가 어우, 다행이다. 그래 서로 단련도 되고 살살 때리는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어. 음. 중화기 쏘는 곳이었어요, 이게. 산마루 방어하기. 벌써야 돼? 아, 저 있구나. 데스브링어예요. 이런 망할 놈. 왜안 안. 어 여러분 이건 뭐죠? 어 뭐지? 났어야 됐나 손을? 잠깐만요. 약초 좀주워먹고이 중화기는 어떻게 쓰는 거지? 약초가 있네요. 일부러 있구나. 저, 점점 가까이 올 텐데, 음, 조금 위로 써야 되나? 그러네, 약간 포물선을 그리니까 위로 썹시다. 저 오기 전에 막아야 돼요. 좋지 않다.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위로 쏴도 되겠는데 아 여기 차징하는게 나오는구나 어느정도 됐는지 거의 다 잡았는데 죽어라 데스브링어 좋아요 너이 새끼 너도 죽어 안돼 우리팀 죽으면 안돼 이지 마. 원래 중앙인은 내가 최고야라고 말을 했는데 말하자마자 아! 저승이 소리 질러서. 죽어라 이 자식아. 어, 다행이다. 도와주네요. 라고, 그렇지. 죽어. 골프 없는 전투가 되어갑니다만, 죽어. 잡았고요. 후, 놀래라. 잡았나? 남쪽에서 온다고? 데스브링어? 남쪽이 어느 쪽이야? 저기구나 어라불 배터리 잔뜩 와요, 여러분. 안 돼. 오지 마. 네. 진짜. 뭐가 이렇게 오냐? 맞죠? 저는 부지런히 얘 놈들을 일단 지우고 좋요 데스브링어를 빨리 처치해야 돼요. 음, 음, 아퍼. 아프다고. 아, 진짜. 아, 어쩌지? 자, 일단 저걸 잡읍시다. 아! 안 돼, 근데 데스브링어 오기 전에 처치해야 돼요. 아, 어떡하지? 씨, 무서워. 가지를 않네? 이렇게 쏘면 안 되는구나. 조금 더. <laughs> 죽어라. 얘네부터 죽이고. 네. 빨리빨리. 데스브링어가 더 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다 잡았고. 너도 죽었다, 이 자식아. 가나? 더 높이 쏴야 되나? 응. 음. 아, 여기서 쏘는 게 아니구나. 어쩐지 여기가 아니고요. 아, 뭐 진짜. 아파 죽겠네. 여기서 쏴야 되는구나. 어쩐지. 잘안 맞더라. <laughs> 네, 잘 피해 가면서 귀찮지만한방 남았네요. 잡았다 됐어요 어. 그아네요 조심하셔야죠 그 뭐지? 위에게 으류하는 그거 있잖아요아직아야어 으아. 으아. 밤에 너무 먹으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서쪽. 서쪽. 음 어디서 오냐? 저구나 죽어라 이 자식들아. 죽어. 죽으란 말이야! 그래. 너도. 괴롭히지 말고 우리 팀. 미안해. 죽진 않겠지 저 아이. 좋아요. 그리고. 위로. 너무 위로 쌌나 이번에 오케이. 이쪽이 아닌 것 같죠? 여기서 쏘는 게 빠를 것 같죠? 위치상. 아마도. <laughs> 라운드 1 클리어. 아! 안 돼! 새는 안 돼! 아, 씨. 진짜 새는 안 된다. 죽어라. 응? 어떡해, 여러분! 나 죽어! 아, 새는 안 된다고! 이런 망할, 진짜 새는 죽이기 힘들단 말이야. 죽어라. 이것들아 죽어! 옳지 죽였고 그럼 아마 죽을거예요좀더 위로 쏴야되나? 그러네요 뭐? 또딴 데로 가야된다고? 어째서? 데스브링어 아직 안 죽었는데? 잡았다 저쪽에서 도 와? 아닌데? 우와, 코럽터다. 아, 이쪽이 아니구나. 아, 아닌데? 여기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위치상? 아 아, 너무 공격이 집중되니까 이동을 하라는 건가, 혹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죽어라. 이게 땡. 냉동... 와? 어? 죽어라. 오케이, 오케이. 이건 죽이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자꾸 놓니? 피하긴 피해야 되지만, 배스 프링어 어딨죠? 아, 씨거 미치겠네. 오지마, 오지마, 진짜 진짜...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자, 이동하. 팀이스티아 냉기별로 맥 터트렸구나. <laughs> 제발 제발. 페스브링은 어딨있어 일로 오냐? 아니구나. 어우 씨. 어. 안돼 이건 새부터 잡아야 돼요 여러분. <laughs> 어어떡 하지? 안돼 저 새를 잡아야 돼. 들어. 그렇지. 죽어 이 자식아. 죽으라고. 아씨. 자 저쪽으로 다시 가서 저 새가 끈질기네. 와잡아 죽었어요. 아, 로프. 그래요, 로프를 쓰자. 로프를 쓰자. 다행이다. 3, 3스테이지부터 다시 하는군요. 네, 로프. 로프를 쓰겠습니다. 아직 6트입니다. 아직 6트예요? 으쓱으쓱? 7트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안 되나? <laughs> 어디서 오나? 어디서 오더라? 저쪽에서 왔던 것 같은데. 서쪽, 그렇지. 아니가? 어, 서쪽이 이쪽이구나. 자, 이놈을 빨리 지워야 돼요. 너도 죽어라. 아이 죽어. 잡고. 아 굳이 이걸 쓸 필요 없지만 잡고. 음. 아이고. 위치는 상관없죠. 그러면 이동하면서 합시다 그래야 약간 포커스를 놓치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난 중화기를 쓰고 싶거든 사실. 이왕이면 너희를 중화기로 죽이고 싶어. 왠지 알아? 짜릿하지, 너희도? 킬킬킬. <laughs> 아플 것이다. 오케이. 하늘? 그생각? 아까 그생? 그생? 아, 아니구나. 얘네부터 나왔었죠, 글린트워크. 얘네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나이스. 좋았어. 저쪽도 잡고. 아, 이런. 잡았고. 잠깐만요. 약초. 어, 약초 없나? 약초 없나? 이걸 준비해놓읍시다, 이번엔. 데스브링을 일단 잡아야 되죠? 그래야 다음으로 넘어가죠? 아니, 오세람 캐논. 그렇지. 좋아. <laughs> 긴장해가지고. 아, 아, 제가 이걸 터트렸군요. 얘부터 터트리면 좀 쉬워지네, 그럼. 음! 끼자. 음, 움직여가면서. 아, 저, 저 데스브링어를 빨리 터트려야 되는데. 그래야 좀 쉽게 끝날 텐데. 그죠? 안녕? 오케이. 아, 이런. 약추 주워 먹고 싶네요. 이 정도, 이 정도 체력 다른 걸로는. 자, 아! 으! 야! 좀 맞아주면 안 되겠니? 잘안 맞네요. 더 바꿔야 되는데. 아, 됐다. 겨우. 어? 아니 이런? 아니 이런 망할? 넌 죽을 것이다 이 자식아. 죽어라. 가슴에 있는 걸 터트리면은 공격을 못할 텐데 그쵸죠 응. 멀리 가지 마. 하나가 좀안 돼요? 아, 그런 거예요? 음, 쟤 도망갔네요, 일단. 어? 데스브링어! 아! 아, 미치겠네. 여긴 피해야겠다. 데스브링어 여기까지 오면 안 되는 시나리오 같긴 한데... 안 닿는다, 아... 자. 저한테, 못 속에 부품을 부숴봅시다. 죽어라. 좀 죽어라, 이 자식아. 죽었고. 데스 브링어는 어딘가? 오케이. 거의 끝난 건가? 여기만 잡으면 되나, 혹시? <laughs> 치킨 먹고 싶죠. <laughs> 된 거죠? 브라보. 모일 때, 모일 때 쏘면, 음... 네, 여섯 번 죽은 거예요. 어쨌든 클리어했어요. 브라보. 예. 새가 바보된거죠? 뒤에서 그냥 날고만 있던데? 음. 음. 오염된 기계들이 밀고 들어와요. 아. 뭘 끌고 오고 있구나. 저게 하데스인가? 어? 정신차려. 에로이 기절하면 안돼. 네가 기절하면 모든게 끝난다고. 에일로 탭이 살려주니 착한 녀석. 응. 아, 아이콘이 모일 때 해야 속박이 되는 거구나. 황폐해졌어요. <laughs> 어... 최대한 막았는데, 에이! 깜짝이야. 이 체력은 뭔가 했어요. 이벤트구나. 아, 포션도 안 남았고. 가봅시다. 어떻게든 되겠지. 뒤에 혹시 상자 있거나?